뭔가를 이렇게 기획하고 뭔가를 해보겠다고 열정적으로 움직이고 뭔가 성과를 내고 결과를 내고 하는 게 이런 프로세스 자체가 굉장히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죠, 사람을.
구독을 누릅니다. 영상을 풀 시청합니다. Red sun, red sun.
뭔가 열심히 하는 거는 에너지를 내면 이게 엔돌핀이 돈단 말이에요. 이게 만약에 잘 되면 좋겠지만 안 돼서 망하더라도 뭔가를 열심히 한다는 그 열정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 망한다고 안 하고 맨날 집에만 틀어박혀 있고 어차피 망해 안 돼, 이런 생각은 여러분 버리시는 게 나아요. 인생은 짧기 때문에 안 돼. 해봤자 안 돼. 안 돼. 지금 이런 거 막상 해보면 힘들긴 생각한 것처럼 안 되죠. 잘 안 돼요. 다 잘 되면 뭐 다 성공했지. 다 잘 되면 다 성공했는데 안 되더라도 해보는 게 이게 그 자체의 노력이 있잖아요. 노력. 여러분 노력을 한다는 거, 열정적인 그 뭔가 움직인다는 거, 엔돌핀을 내고 에너지를 낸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도 뭐 지금 약간 이게 안 팔려가지고 스트레스 받긴 하지만, 근데 이게 열심히 하는 자체가 저를 건강하고 젊게 만드는 거죠. 젊어지는 거예요. 이게 뭔가를 이렇게 기획하고 뭔가를 해보겠다고 열정적으로 움직이고 뭔가 성과를 내고 결과를 내고 하는 게 이런 프로세스 자체가 굉장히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죠. 사람을. 열정적인 에너지, 긍정적인 엔돌핀을 내고 사람을 건강하고 뭔가 긍정적이게 만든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사업 망하더라도 뭐 안 된다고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맨날 PC방에 틀어박혀서 맨날 게임이나 하고 맨날 그 소주나 까고 그거보다야 나아요. 망하더라도. 여러분을 건강하고 긍정적이게 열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여러분의 에너지를 밝게 바꿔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안 된다고 주변에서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망하더라도 해보세요. 그게 여러분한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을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들 겁니다. 자, 망한다고 집에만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틀어박혀 있어가지고 뭐 반을 인생을 집에서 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. 히키코모리라고. 그런 사람들은 되지 말아야죠. 망하더라도 도전해보고 열정적으로 뭔가를 움직여가지고 에너지를 내고 그 에너지로 여러분의 기운을 밝게 만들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좋은 기운이 가면 그 기운이 언젠가는 여러분을 성공하게 만들어줘요. 20, 30대 청년들 아예 구직 포기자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진짜 일자리가 많지가 않으니까 옛날처럼 일자리가 많지를 않으니까 뭐 사업을 해도 안 되고 뭐 대기업 그런 데서는 잘 안 뽑고 경력직 뽑으려고 하고 일반 소상공인은 다 망하는 중이라 뽑지도 않고 가족끼리 하고 일자리가 없어진 거 맞죠? 그래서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어서 여러분은 뭐 이것도 못하겠고 저것도 못하겠고 그냥 집에서 그냥 거의 밑바닥으로 가는 그냥 히키코모리처럼 되는 사람들이 많은데 망하더라도 해보시라고요. 그 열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겁니다, 여러분한테. 저도 이렇게 도전을 해봐도 어렵긴 어려워요. 잘 안 팔리고 생각했던 것만큼 안 팔리고 어렵긴 어려워도 그 과정 자체가 젊게 만들어요, 사람을. 긍정적이게 만들고 열정적이게 만들고 액티비티하게 만들고 좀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죠. 건강한 기운을 받아들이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그 기운을, 좋은 기운을 만들어준다는 거, 거기에 만족하시면 됩니다. 물건이 안 팔려서 뭐 약간 조바심도 나긴 하지만, 그래서 이 홈쇼핑 <laughs> 방송을 하기도 하지만, 그렇다고 여러분 인생이 마음먹은 대로 다 되면 누구나 잘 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뭐 좀 마음대로 안 된다고 너무 낙담하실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. 해보는 거, 도전하는 게 중요합니다. 도전해보는 게 그 어떤 엔돌핀이나 열정적인 에너지를 자신이 끌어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도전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뭐 안 된다고 낙담하실 필요 없어요, 여러분. 도전하는 게 중요합니다. 뭐 나는 뭐 해도 안 돼, 이건 해도 안 돼, 하지 마, 돈 낭비고 괜히 망가져, 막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, 그렇게 겁먹고 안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벌써 늙어서 다 노년으로 가 있어요. 아무것도 안 하고 히키코모리처럼 그냥 방 안에서 그냥 게임이나 하고 맨날 술이나 먹고 하다가 인생은 벌써 노년으로 갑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독거노인으로 그냥 지원금 받던가 폐지 주우면서 그냥 죽는 거예요, 여러분. 좀 젊었을 때 좀, 아니면 중년이든 거의 늙어서도 약간 청춘처럼 이렇게 뭘 해볼 수 있다는 게 중요하지, 그렇게 안 돼, 할 수 없어, 해봤자 손해야, 뭐 해봤자 안 돼, 아, 안 하는 게 나아, 그렇게 망설이다가 인생은 금방 갑니다. 금방 늙어서 금방 죽어요. 그러고 그렇게 사는 히키코모리처럼 낙담하면서 집에서 있으면서 살면 더 금방 늙어요. 병도 오고. 그래서 망하더라도 실패하더라도 뭔가를 도전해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.